마태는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다리 저는 사람, 맹인, 말 못하는 사람, 장애 있는 사람들을 무리가 데리고 와서 예수님에게서 고침을 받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마태는 이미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병고침 사역들을 우리에게 많이 제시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마태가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일까요? 15장 29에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에서 돌아왔다는 소식은 갈릴리 일대에서 삽시간에 퍼졌을 것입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그 기다리던 예수님이 구약에서 말하는 메시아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15장 31절입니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마태는 지금 이 복음서를 읽는 독자들이 구약에 나오는 중요한 예언을 알고 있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이사야서 35장 5절 6절 말씀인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니라. 와 비슷한 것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유배로부터 데리고 오실 것이고 광야를 안전하게 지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는 본문의 일부입니다. 마태는 지금 오랫동안 기다리던 그때가 마침내 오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치유는 단지 특별한 능력의 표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예언을 성취하고 계시다는 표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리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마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32에서 39절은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병이어 사건 때는 5,000명을 먹였는데 이번에는 4,000명이고 지난번에는 12바구니가 남았는데 이번에는 7바구니가 남았다고 해서 예수님이 숫자에 특별한 의미를 두신 것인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추측해 보았지만 그 숫자의 의미를 설득력 있게 해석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오병이어는 유대인을 대상으로 한 것이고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본문에 나오는 무리가 이방인이거나 이들이 이방 지역에 있었다고 가정할 이유도 없습니다.
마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사건은 산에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이 구원받기 위해서 모여드는 위대한 산이 될 것이라는 구약 성경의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에서는 모든 사람이 모여드는 것이 예루살렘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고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에게 만찬을 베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이사야 35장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이 바로 성취의 때, 곧 하나님이 옛날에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것이 실현되는 때라는 것입니다. 마태가 앞의 본문에서 가나안 여자에 대해서 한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비록 지금은 개가 식탁 밑에서 자녀들이 떨어뜨린 것을 먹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예정하신 일을 하시면 그 뒤에 오는 만찬에는 이방인들도 함께 할 것이라고 이방 여인이 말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마태는 여러 민족들이 와서 그 축복에 동참할 때이기도 하다고 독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마태복음은 이방인도 구원의 대상이라는 것을 예수를 따르는 유대인들에게 말하고자 쓰여진 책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사건이나 4,000명을 먹이신 사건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동참해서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제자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지금의 제자들은 누구일까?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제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특히 제자의 소명을 받았다는 지도자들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와 4,000명을 먹이신 두 사건에서 제자들은 무리들에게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도자들은 무슨 특혜를 받은 사람들이 아니고 종으로서 무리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잘해도 사람들은 교회를 다시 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태는 예수님이 구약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해결하러 오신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들, 즉 예수님의 인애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내 안에는 예수님의 인애와 같은 마음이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